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내 집 갖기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검단신도시 아라역 가는길 잉카 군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선선해지며 걷기 좋은 계절이 왔네요. 지자체에서 팔천 보 퍼 일 이상 걸으면 인천 백 원, 하루에 백 원씩, 서울은 이백 원씩 입금시키는 앱 운영하며 걷기를 장려하고 있어요. 매천 걸어 출근하는 분, 런닝하는 분들 보이네요. 어, 이런 지자, 지자체에서 이런 거 하는 게 있군요. 근데 그 앱을 보면은 그 걷기 하면은 포인트가 쌓이는 앱이 여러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개 동시에 하고 있는데, 어, 근데 여기서 오천 포인트가 넘으면은 편의점 오천 원 상품권 사는 게 있어요. 그걸 오천 포인트로 사거든요. 그래서 뭐 편의점에서 살 때, 어, 오천 원을 쓸 수가 있습니다. 현금처럼. 그래서 그걸로 바꿔 쓰는 게 제일 가성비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이거 많이 써먹었습니다. 그래서 한 몇만 원 썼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직장에서도 걷는 게 만보가 넘어가는데, 그래서 매일, 어, 하나는 앱이 백 원씩 적립이 되고요. 하나는, 어, 점수제로 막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어, 오천 원 상품권 바꿔가지고 많이 써먹었습니다. 하여튼 좋은 세상입니다. 고-, 많이 걸으면 내 건강도 좋아지는데 돈까지 줍니다. 어, 오늘은 아라역 사시는 분이, 어, 출퇴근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매천을 걸어서 출근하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자전거 타고 가, 가시는 분도 있고. 와, 지금 보니까 여기 뭐 물이 적어서 뭐 냄새나고 막 그런 데는 것 같았는데 지금은 정비가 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깨끗해 보이네요. 어, 좋아 보입니다. 예, 아라역에 이런 매천이 있다는 것도 이거 그, 어, 굉장한 호재라고 봅니다. 이 공기도 시원한 바람이 불고, 어, 사진도 멋지게 찍어놨네요. 여기는, 어, 또, 또 다른 길인가 본데요. 어, 공원 못지않게, 어, 멋집니다. 이 가방 메고 신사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출근하는 길일까요? 글쎄요. 사진 잘 찍으셨습니다. 여기는 런닝하는 분 찍으셨는데요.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야, 여기 야경도 멋있는데요. 밤인데, 어, 야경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길도 널찍하네요. 이 자전거 길이 상행선, 하행선 이렇게 되는 건가 봅니다.
아닌가? 아니구나. 여기는 보도길이고 여기는 자전거길이고 이런가 봅니다. 제가 여기 매천은 한 번도 안 걸어봐가지고, 어, 여기는 그냥 대로변인데, 어, 대로변도 신도시라 깨끗하고 멋있습니다. 오늘 저도 아라역 가가지고 그, 어, 눈썹 문신하고 나서 그 뭐, 뭐 하더라 또 그 한 달 두 달 있다가 그 리터치인가 뭐 그거 해러, 어, 부인하고 갔다가, 어, 그거 하고, 어, 쿠쿠 맛집 들려서 밥 먹고 그리고 너무 배불러서 걸어서 왔는데요. 어, 걸어서 오니까 바람도 오늘은 시원하게 불고 기분 좋더라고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 그냥 전철 타고 오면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걸어서 신검단 중앙역까지 걸어왔습니다. 금방 걸어오더라고요. 그 걸어오니까 좀 소화가 됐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아침에 십삼 분 걷기 딱 적당한 시간이네요. 멋진 사진입니다. Thank you. 날씨가 신선해지니 저녁 운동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졌어요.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 집 옆에도 그 트랙이 있는데, 육상 트랙이 있는데, 와, 뭐 밤 열한 시, 열두 시에도 사람이 버글버글해요. 막 이거 뛰느라고. 어, 저는 좀 살이 쪄가지고 요새 저 휴직해가지고 일곱 달 동안 쉬느라고 살이 디룩디룩 쪄가지고 못 뜁니다. 한 반 바퀴 뛰면은 몸이 무거워서 못 뛰어요. 그리고 걷다가 또 뛰다가 걷다가 그러, 그럽니다. 그래서 보통 나가면 한 열 바퀴 돌고 들어옵니다. 어, 열 바퀴 돌으면은, 어, 옷이 다 젖어가지고, 어, 두 번, 한 번 이상은 못 입습니다. 막 옷이 땀으로 다 젖어가지고, 어, 그런데도 아직 살은 잘 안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돼지에서 벗어나려면 안장 멀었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걷기 좋은 계절이 오네요. 댁에서 역까지 도보로 십삼 분 걸렸군요. 걸으며 건강도 챙기고 좋아 보입니다. 어, 저는 주안에서 이십 년 넘게 빌라에서 살았는데, 빌라는 그 주차 시설이 안 좋아가지고 차 빼기 귀찮아가지고 뭐 앞차 빼주세요 뭐 이거 해가지고 귀찮아가지고 또 집어넣기도 귀찮고 그래가지고 거의 차를 안 탔어요. 일 년에 한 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그래서 아 이제 아파트 이사 가면은 차 많이 탈 거다 막 그랬는데 지금도 똑같이 안 타고 있습니다. 시간 나면 걸어 다녀야지, 걸어 다니는 운동할 시간도 없는데 언제 차 끌고 다닙니까? 그래서 지금도 차 세워놓고 일주일에 한 번씩 충전시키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 한여름 떼약볕에 걷는 건 무리가 있어 자전거 이용했는데 요즘같이 서늘한 날씨엔 걷는 기분도 산뜻하더군요. 상황에 따라 자전거 타기도 하고 걷기도 하며 아라역 출퇴근 이용할 겁니다. 어, 좋으시겠습니다. 아라역의 어, 이 하천길 어, 명소로 자리 잡길 바라겠습니다. 님이 아라역을 왜 가? 님도 따고 뽕 따러 가요. 걷기 좀 좋겠, 좋겠네요. 혹시, 근데 혹시 경사가 있나요? 거의 평탄한 길이죠. 아, 좋네요. 야경 사진을 보니 새로운 운치가 사진이 멋지군요. 오, 사진 분위기 멋집니다. 걷기 좋은 때가 오고 있네요. 기후위기 앱은 경기도민만 가능합니다. 인천 시민은 해당 없을 거고요. 우리 마눌님 백 원 받겠다고 매일 산책 나가던데요. 확인한다 해놓고 깜빡했어요. 확인되는 대로 사실 올려드릴게요. 어, 이게 기-, 지자체에서 하는 앱이 있는데 그, 그 저 플레이 뭐야 그 구, 무슨 플레이 그 구글 플레이인가 거기 저 다운받는 데서 보면은 걷기 앱이 있습니다. 많아요, 걷기 앱. 그거, 어, 보면은 이제 자기가 설정을 했는데 저는 만보 설정을 해놨거든요. 근데, 어, 매일 만보 이상 걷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하루에 백 원씩 올라갑니다. 다른 하나는 그냥 막 점수가 올라가고요. 어, 여긴 나오네요. 요 캐시워크. 어, 이거 저도 설치했는데 이거, 어, 제가 설치하기에 자기가 설정해 놓은 겁니다. 삼천 보 설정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만보 설정했거든요. 그럼 그 목표치가 채워지면은 백 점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그냥 백 원을 주는 게 아니고 또 이 스위치를 막 누르면은 이게 점수가 일 원씩 딱딱딱딱 막 올라가요. 그러다가 광고 한번 뜨고 열 번 누르면 광고 한번 뜨고 또 광고 지우면 또 딱딱딱 올라가고 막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하루에 백 원씩 적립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현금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확인했더니 인천뿐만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앱을 깔면 전국민 모두 가능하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거 깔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인천 혜택이 되면 앞으로 좋을 듯 하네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캐시워크 거기서는 뭘로 돈을 버냐? 그 땡땡땡땡 누르면서 일 원씩 빠져나가면서 적립이 되면서 열 번 누르면은 광고가 딱 뜨는데 뭐 쿠팡 플레이, 뭐 쿠팡 앱 이런 거 광고가 뜨면서 어, 과-, 선전이 되는 거죠. 그 선전 버는 거죠.
매천, 계양천 밤에 가보니 러닝하시는 젊은 분들 보고 저도 젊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수변공원 개선해야 될 부분도 많지만 검단에서 잘 가꿔야 할 보물입니다. 더 나아가 진정한 검단의 보물이 될 아라뱃길까지도 직결이 빠른 시간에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멋진 사진 감사합니다. 어, 어제도 이거 올렸었는데 검단에서 아라뱃길까지 자전거길이 끊겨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 빨리 연결돼서 자전거 타고 아라뱃길도 신나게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아직 자전거가 없어가지고 어, 자전거 타고 아라뱃길 못 가봤어요. 차 끌고만 한번 가봤습니다. 어, 그래서 자전거 타고 언제 한번 어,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라뱃길 자전거 타고 달리면 그냥 일주일 동안 쌓인 스트레스가 쫙 풀릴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속이 뻥 뚫립니다. 너무 멋있어요, 아라뱃길. 어, 안 가보신 분들 꼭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검단 신도시도 너무 가깝고 좋습니다. 열두 시가 다 돼도 런닝 하시는 분 많더라고요. 참 좋습니다. 이게 강남에 가면은 그 사십 대 이상 아저씨들이 배 나온 분들이 하나도 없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사는 분들은 오래 살라고 이 배 나오는 거를 자제하고 운동으로 열심히 해서 날씬한 체형을 유지하는 거죠. 어, 검단 신도시도 이사와 보니까 이 배불뚝이 아저씨들이 좀 적, 이 구도심보다 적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건강관리 잘해서 어, 멋진 아름다운 신도시에서 오래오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내 집 갖기. 검단 신도시 검단 호수공원 한 칠구팔구육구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호수공원역 주변에 타 지역에서 오신 지하철 무료 어르신들이 많으신 듯 합니다. 역 앞에서 호수공원이 어디에 있냐고 여러 번 물어보셨어요. 위치를 알려드렸는데 휑한 모습에 실망하신 표정이시더라고요. 일 호선 세 개 연장되고 아무 정보 없이 검단 호수공원역에 내려서 호수공원 보러 지금도 많이 오시는데 호수공원 완공되면 지역 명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됨. 시립도서관 박물관도 함께 있어서 시너지 효과가 클 것 같음. 멋지고 근사하게 완공되어서 검단 대표 명소로 자리잡길 바랍니다. 아, 아 그래서 그렇군요. 이 저기 그 저도 출퇴근에다가 공촌사거리에서 내려서 집으로 올 때 있고, 아니면은 계산역까지 가서 전철 타고 올 때 있고 그렇거든요. 어, 근데 공촌사거리에서 내려서 어, 일본 버스 기다려서 타는 것보다 여기 계산역에서 내려서 계산역 전철 타고 오는 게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계산역 근방에는 여기 야채 가게도 싸게 파는 데가 많고, 어, 며칠 전에도 여기 야채 가게에서 포도 한 박스 십 킬로그램짜리인가 만 삼천 원에 사갖고 들고 왔거든요. 근데 포도 맛있더라고요. 맛이 들고. 그리고 지하상가로 내려가면은 거기 옥수수 쪄서 파는 집 있고 두 집 있고 빵집도 있는데 빵도 싸게 팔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사갖고 집으로 오면은 옥수수도 좋아하고 식구들이 빵도 좋아하고 포도도 아주 잘 먹습니다. 과일 가게도 싸게 팔더라고요, 아주. 근데 과일 가게는 현찰만 받습니다. 옥수수 가게 이런 데는 카드 받는데 과일 가게는 싸게 파는 대신 현찰만 받습니다. 바나나 한 송이에 이천 원 받더라고요. 하여튼 여기 그래가지고 공촌사거리에서 항상 내려서 집에 왔는데 요즘에는 계산역까지 가서 그게 더 빠르고 그 다음에 뭐 먹을 것도 사갖고 오고 그래서 좋습니다. 어, 그런데 계산역에서 전철을 타가지고 신, 신검단 중앙역까지 오면은 그 나머지 한 정거장이 검단 호수공원역 아닙니까? 그러면 신검단 중앙역에서 다 내리고 없어야 되는데 어, 노인분들이 항상 몇, 몇 분씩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이 아마 호수공원역 구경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 내려서 딱 올라와 보면은 허허벌판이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그게 헛걸음한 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아, 내가 옛날에 몇 년 전에 여기 왔는데 허허벌판이었는데 몇 년 있다가 이제 또 올 거 아닙니까? 호수공원 다 된 다음에 와가지고 자랑할 게 생기죠. 아, 나는 여기 옛날에 허허벌판일 때도 와봤다. 그런데 지금 어, 불과 몇 년 만에 여기가 천지 개벽했다. 그리고 어, 자랑할 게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구경하러 왔다가 헛걸음 해놓은 것 같지만 어, 나중에 이야기거리가 생기는 거죠. 어, 그래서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꽤 많이 타고 <laughs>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분들이 저기 신검단 중앙, 중앙역밖에 없는데 왜 안 내리고 가시나 고개를 깨웃깨웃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보니까 이분들이네요. 무료, 지하철 무료 어르신들이 호수공원이 있다 그러니까 구경 오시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다 완공되려면 한 오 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빨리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검단 호수공원 구경이나 가볼까 하고 오시나 보군요. 우프네요. 빨리 잘 조성되어야겠어요. 애궁. 역 이름만 보고 또 지하철 쭉 타고 끝까지 오면 되니까 오시는 분들이 있나 보네요. 드드드. 검단 호수공원이 당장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 예정이라 기대됩니다. 어, 호수공원은 내년에 완공이군요. 저는 한 오 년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상업지역도 엄청 커서 신영그룹에서 알씨 칠 멋지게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이래서 제가 댓글을 좋아합니다. 댓글 읽으면 궁금한 게 바로바로 나옵니다. <laughs> 호수공원 없는 것보다 좋지만 너무 작아서 원래는 지금의 두 배인데 쪼그라졌네요. 주위에 산을 좀 더 유휴토지로 늘려서라도 계획대로 했어야 했는데, 저도 가끔 그 표지판 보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호수공원이면 호수가 있는 건가 하고요. 연세 있으신 분들은 무료에다가 시간도 넘쳐나니 한번 가보자 하고 가는 것이지요. 서구에 아직까지 지하철 타고 갈 수 있는 호수공원이 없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연못공원. 그냥 개울 정도 수준을 호수공원이라고 하니 현실은 김포 신도시보다 못한 호수. 그냥 연못해요. 청라 호수공원이 너무 눈을 높여놨네요. 그래도 규모가 작아도 예쁘게 잘 만들면 좋죠. 공원 옆 커넬 컴플렉스와 연결되어 있으니 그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안타깝네요. 호수의 크기도 중요하지만 크기보다는 내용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크게 지어도 덜렁 호수만 있는 것보다는 조금 작아도 박물관에 도서관까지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엘에이치 너무 느리죠. 혁신이 필요한 곳. 지하철 무료 어르신 크크. 한강 신도시 호공의 절반 수준 예상이요. 호수라 할 수 있나요? 어, 지하철 무료 어르신 그리고 저 크크 하시는데 본인도 금방 무료 어르신 됩니다. 저도 그렇고요. 저도 몇 년 안 남았습니다. 이게 무, 지하철 무료가 이게 굉장히 큰 혜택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 정년 퇴직하면 주안에서 살다가 그 다음에 이사 올 집을 로망이 어, 이사 올 집이 전철이 가까웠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집 옆에 공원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체육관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데 그 로망이 지금 다, 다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집이 바로 앞에 전철 있고 상가 있고 공원 있고 체육관, 수영장 딸린 체육관이 있습니다.
어, 더, 여기서 더 바란다면 보건소가 좀 가까운 데 있으면 좋겠고 노인복지관 가까운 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검단 신도시에 복-, 보건소랑 노인복지관 가까운 데 생기길 바랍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내 집 갖기. 검단 신도시. 요즘 검단 신도시 분양권 수수료 복비 얼마 정도 하나요? 루퍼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어, 루퍼님은 저보다 굉장히 현명하신 분 같습니다. 저도 옛날에 아무 부동산이나 가서 좀 이, 이 상황을 물어봤으면 실수를 안 할 건데, 어, 큰 실수를 해가지고 땅을 치고 후회한 적이 있거든요. 그 뉴스에 일 가구 이 주택 세금 왕창 물린다 막 그래가지고, 어, 제가 주안에서 장사를 했는데 그 앞에 빌라를 살라고 그러는데 총각 때 저 가좌동에 빌라 하나 사놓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일 가구 이 주택 돼가지고 세금 엄청 물린다 그러니까 겁나가지고 이거 헐값에 팔았어요. 이천오백인 가지고 팔았어요. 그런데 이게 이 년 있다가 재개발 확정이 돼가지고 일억 삼천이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아까워가지고 머리 돌아버릴 뻔했습니다. 그냥 아무 부동산이나 동네 부동산 들어가서 한마디만 물어봤어도 아 이거 이천오백짜리 이런 거는 세금 더 나오지도 않는다 이런 얘기 들었으면 안 팔았겠죠. 근데 이거 억지로 그냥 화를 삭히면서 억지로 팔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이렇게 싼 주택은 세금 매기지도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얼마. 어, 그래가지고 땅을 치고 후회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루퍼님은 저보다 현명한 분 같습니다. 이렇게 뭐 하기 전에 물어보는 습관 굉장히 좋은 습관이라고 봅니다. 부동산에 가기 귀찮으면은 이렇게 카페에 물어보면 되죠. 부동산 알아보기 전에 미리 정보 구하고자 글 올립니다. 매수 매도 경험 있으신 분 조언 부탁드려요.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게시 댓글에 친절한 고수님들이 자세히 가르쳐 주십니다. 검신 분양권은 거래가 안 될 텐데요. 삼백 기본. 수수료를 삼억을 받는다고요? 아, 삼백, 백 그러니까. 어, 거래가 대부분 오백 부릅니다. 삼백에서 오백 사이. 분양권인데 너무 많이 받네요. 부동산마다 다 오백 부름. 이백. 어, 종합해보면은 이백에서 오백 사이 받나 봅니다.
어, 이런 거 저도 처음 듣는 건데, 이거 부동산에서 여러 부동산 가가지고 굽신굽신 대면서 시간 깨지고 뭐 해, 하면서 알아봐야지 알 수 있는 건데, 어, 부동산 카페에서는 바로 그냥 고수님들이 가르쳐 주시네요. 어, 이렇게 한 번씩 저지르기 전에 일단은 물어봐야지. 한번 팔아버리면 그만 아닙니까? 팔, 아무 때나 팔으면 그만인데 팔기 전에, 실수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물어보면은 실수를 줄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한 이십 년 전에 실수를 했지만, 어, 평생 못 잊을 것 같습니다. 하도 땅을 치고 후회해서 이십 년 전에, 어, 이천오백만 원에 빌라를 헐값에 팔았는데 이 년 딱 지나고 그 재개발 확정이 나면서 일억 삼천 이하는 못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그냥 속이, 그것도 저는 슈퍼하면서 백 원 뛰기 십 원 뛰기 장사하면서 밤새도록 밤새워가면서 장사하는데, 어, 일억 오백이 날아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 얼마나 속이 상했겠습니까? 하여튼 땅을 치고 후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이렇게, 어, 미리미리 부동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돈 생겨서 투자하게 되면은 다른 데는 저는 잘 모르고 검단 신도시만 공부하니까, 어, 뭐를 하든 검단 신도시 안에서 할 겁니다. 저는 다른 데는 몰라요. 관심도 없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